시크릿 플라워가 이걸 받으면 좋아하겠지?
당연하지. 이렇게 예쁜데? 예쁘기만 한 게 아니야. 요정이 만든 참에는 신비한 힘이 있다고 들었어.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능력이 다르다고 들었어.
그렇다면 시크릿 플라워에게 필요한 힘을 발휘하게 되겠네.
어떤 능력일지 궁금해.
음. <laughs> 아, 시크릿 플라워가 빨리 오면 좋겠다.
절대 이대로 물러나지는 않아! 어? 머리까지? 내 머리카락이 왜 이래?
마녀의 힘이 약해져서 그렇습니다.
뭐?
마녀의 힘이 약해져서 그렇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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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다시 마녀의 힘을 회복할 수 있지?
동화나라에 있는 시크릿 스톤을 빼앗으시면 됩니다.
누가 그걸 몰라? 그걸 빼앗으려다 이렇게 된 거잖아!
아이들의 마음을 빼앗아 그 힘을 흡수하시면 됩니다.
마음?
네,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 꿈이나 사랑, 뭐 그런 것들이죠.
그래. 마음을 빼앗는다. 마음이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다. 숙제는 십 년 후 자신의 미래를 상상해서 글짓기를 해오면 된다. 내일 글짓기 발표는 쥬쥬부터. 쥬쥬, 숙제 꼭 해오도록.
네. 언니들!
샤샤, 안녕.
샤샤, 안녕. 우리 오늘은 연습 안 해? 혼자 하니까 재미없단 말이야.
안 돼. 우리 오늘은 숙제해야 해.
아무래도 연습은 힘들겠는걸?
나도 오늘은 힘들어. 테니스부에서 시합이 있거든. 그럼 할 수 없네. 아쉽지만 난 먼저 갈게. 음, 아이린. 시합 잘해. 안녕.
안녕. 피터는 도대체 왜 연락이 안 되는 거야? 내가 꼭 여기까지 와야겠어.
어, 어,
어?
어, 어, 죄송합니다.
똑바로 보고 다녀야 할 것 아니야.
어, 내 셀카폰!
이건 시작일 뿐이야.
쥬쥬.
어?
어?
아이린 언니 왔나 봐. 아이린! 어? 아이린, 왜 그래? 들어오지 않고?
쥬쥬, 셀카폰이...
어? 아, 셀카폰!
완전히 부서졌잖아! 아,
룰루, 이거 고칠 수 있는 거지?
아무래도 동화나라에 가서 확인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당장 동화나라에 가자.
어?
하지만 난 변신을 할 수가 없잖아.
방법이 없을까?
아, 그래, 레이지! 레이지가 나랑 룰루를 따라서 여기 따라온 것처럼 아이린도 내 손을 잡고 함께 동화나라에 가면 되잖아.
아.
<laughs> 아이린, 내 손을 잡아.
어? 쥬쥬 언니의 꿈이 이해가 되네. 평화로운 동화나라는 정말 아름다워.
<laughs> 샤샤, 릴리! 너희들 왜 이제 온 거야?
왜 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아, 깜짝이야.
기다렸단 말이야.
너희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거든. 선물? <laughs>
마녀로부터 동화나라를 구해줬잖아.
아, 그래? 뭔데 뭔데? 빨리 보여줘.
와. 시크릿 플라워 다섯 명을 위해서 만들었어.
예쁘다.
응, 정말 예뻐. 과연 어떤 힘이 담겨 있는지도 무척 궁금해.
모두 정말 고마워. 이런 귀한 선물을 준비할 줄도 알고 제법인걸, 레이지.
<laughs> 그런데 쥬쥬, 우리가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던 걸 알고 온 건 아닐 거고 무슨 일로 온 거야?
응? 아, 맞다. 오늘은 셀카폰 때문에 왔어.
이게 고장났어.
어머나, 이걸 어째? 쥬쥬, 어서 이걸 가지고 스톤 요정한테 가봐.
어, 그래, 응.
어서 가자.
음, 이건 완전히 부서져서 고치기가 힘들어.
그럼 스톤은 이제 어떻게 해?
음, 셀카폰 대신 스톤을 넣을 무언가가 필요해.
그렇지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질 못했는데요.
어, 이건 어때요?
음?
매일 들고 다닐 수 있는 건데.
안 될 건 없지. 한번 해볼까? 야!
아, 정말 아름다워.
아이린 언니한텐 시계도 정말 잘 어울리네.
맞아. 아이린이 운동할 때도 시계는 차고 있을 수 있으니까.
음, 나도 왠지 스톤과 더 가까워진 기분이 들어.
이전과 다름없이 마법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시크릿 보석 시계, 바람의 힘! 고마워요. 다시는 망가뜨리지 않도록 조심할게요.
음, 다행이야. <laughs>
정말 다행이야, 아이린.
모두 걱정해줘서 고마워.
오늘은 그만 돌아가자.
그래, 시간이 늦었어.
음.
그만 돌아가도록 하자.
안녕.
안녕.
도대체 왜 이제 오는 거야?
아, 늦었습니다. 저도 여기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말한 건 구해왔어?
아, 네, 여기.
아, 이 정도면 괜찮네. 이제 아이들만 있으면 돼.
몇 명 정도면 될까요?
많이, 아주 많이 필요해.
아, 네. 합니다.
이제 저 아이들이 모두 다 내 편이 될 거야. 앞으론 나 혼자 싸울 필요가 없는 거지.
부드러운 피아노 멜로디, 잠든 꽃봉오리를 깨우네. 감미로운 바이올린 선율, 꽃잎들이 기지개를 켜게 하네. 치링치링 치리링 봄봄봄.